클래식 분야에서 우리나라 최초의 사회적 기업으로 탄생한 광명심포니오케스트라. 맑고 아름다운 선율로 사람들에게 꿈과 행복을 전하면서 클래식 음악의 새로운 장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곳은요, 서울 시내 한복판에 있는 대형 백화점 문화홀 센터 앞입니다. 지금 이곳에는요, 광명심포니오케스트라가 연주하는 온 가족이 함께하는 패밀리 클래식 음악회 현장입니다. 여러분을 이곳으로 초대합니다.
하이든의 트럼펫 협주곡 3악장, 놀람교향곡 넘버 94의 2악장 등 우리 귀에 익은 곡들이 연주되면서 청중들이 열띤 반응을 보이기 시작합니다. 곡 중간중간에 지휘자가 친절하게 곡에 대해 해설을 합니다.
나름대로 유복하게 사셨지만 한 분은 굉장히 모차르트 같은 경우는 말년에 이 부분을 데뷔를 하고
대중적인 곡들이어서 청중들이 쉽게 이해를 하는군요. 청중 대부분이 가족들입니다.
그런 연주의 장인데.
특히 어린이들이 많이 눈에 띄네요. 곡들도 어린이들이 좋아할 만한 것들입니다. 해설도 재미있었지만 타이프라이터로 연주하는 연주자가 익살스런 모션을 하는 바람에 어린이들이 아주 재미있어 했습니다. 이날 연주회는 하이든의 교향곡 45번 고별을 마지막으로 끝나는데 불이 꺼지면서 연주자들이 하나씩 퇴장하는 장면이 어린이들에게 인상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즐겁고 흥겨웠기까지 한 연주회가 끝났습니다.
가을인데요. 이런 음악회 자주 오세요?
아니요, 저기 아기 데리고는 지금 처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기가 지금 피아노도 치고 있고 바이올린도 배우고 있는데 다른 악기 소개도 해주시고 해서 네, 좋은 기회였던 것 같아요. 다른 것보다도 좀 색다르게 타이프를 이용해서 이렇게 공연, 아, 이런 것도 악기가 될 수 있구나 하는 거 보고 참 재밌는 공연이었습니다.
네. 엄마랑 오니까 느낌이 어때요?
뭐지? 동생들이랑 엄마랑 같이 오니까 정말 좋았어요. 앞으로는 많이 오고 싶어요, 연주회.
광명심포니오케스트라는 아름다운 선율을 서비스하는 음악 기업입니다.
클래식 분야에서는 우리나라 최초의 사회적 기업이죠. 광명 심포니 오케스트라는 문화예술 불모지였던 경기도 광명 지역에 클래식 음악의 저변을 넓히고 젊은 연주자들에게 연주의 기회를 만들어줌으로써 기량을 높여 수준급 연주자로 성장시키기 위해 탄생된 민간 오케스트라입니다. 보통의 경우 심포니 오케스트라는 수익성이 작아 국립이나 시립의 형태로 운영되는데, 광명 심포니 오케스트라는 순수 민간 오케스트라로 출발하고 운영되고 있습니다. 현재 대표이고 단장이며 지휘자인 김승복 씨가 그때 대단한 결심을 한 거죠. 김 대표의 고향이 광명이고 그래서 광명이라는 이름을 붙여 광명 지역을 중심으로 활동하게 된 것입니다.
우선 뭐 사회적 기업으로 창단했다는 의미는 아니고 처음에는 그 민간 오케스트라로 2002년도에 창단을 해서 그동안에 활동을 하다가 나름대로의 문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외부 구조에 의한 지원이라든지 또는 여러 가지 그 운영 체계에 대한 문제가 이렇게 그다지 썩 우리나라가 좋은 쪽으로 진행되는 부분이 많지가 않기 때문에 집약적으로 나름대로 사회적 기업으로서 공익적인 부분과 그다음에 노동부의 어떤 지원 체계에 확실한 어떤 그러한 맥락에서 조직을 좀 더 안정시키고 일자리를 또 창출하고 음악하는 사람들을 편하고 안정적으로 음악 활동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시스템이 필요했는데 그것이 바로 사회적 기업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회적 기업으로 일자리 창출을 먼저 시작을 했고 작년 2010년도 12월에 사회적 기업으로 인정을 받아 지금까지 활동하고 있습니다.
2002년 창단 후 어려움을 겪으면서도 꾸준히 연주활동을 이어온 광명 심포니 오케스트라는 2009년 사회적 기업이라는 제도가 도입되면서 클래식 음악 단체로서는 최초로 사회적 기업으로 지정받습니다. 창단 초기에는 기껏 1년에 한 번 정기연주회를 힘겹게 무대에 올리는 정도였는데 지금은 연 7, 8회의 정기연주회와 15회의 초청연주회, 50여 편의 기획연주회를 열 정도로 성장했습니다. 상임연주자 42명이 다양한 레퍼토리와 프로그램을 소화해내는 탄탄하고 내실 있는 중견 오케스트라로 성장한 것입니다. 광명 심포니 오케스트라는 다양한 레퍼토리와 프로그램으로 일반 시민, 학생, 주부, 직장인, 어린이 등 여러 계층의 청중을 대상으로 연주를 합니다. 계절이 바뀜에 따라 음악을 통해 계절의 정서를 느끼도록 하고 가족과 학생들이 여유가 있을 때 모처럼 아름다운 선율을 접할 기회를 마련해주는 것이 정기연주회입니다.
주부들 누구나 쉽게 듣고 감상할 수 있는 곡들을 연주하면서 중간중간에 지휘자의 해설을 곁들입니다.
모차르트의 터키
격조 높은 클래식 공연을 통해 지휘자와 연주자들, 그리고 주부들이 함께 소통하고 따뜻함을 나눌 수 있는 시간입니다.
일명.
조용한 선율과 따뜻한 차 한 잔, 주부들이 여유와 행복을 느끼지 않겠습니까? 초중고등학교를 직접 찾아가 대중음악에 편향되어 있는 학생들에게 즐거우면서도 깊이 있는 클래식을 들려줌으로써 교양과 정서를 키우도록 합니다. 공연 중간중간에 연주자가 해설을 통해 학생들의 클래식에 대한 이해를 돕고 문화예술적인 소질을 개발하도록 하면서 그들의 독특한 끼를 발산할 수 있는 장을 만들기도 하죠. 매일 되풀이되는 일과에 몸과 마음이 지쳐버린 직장인들, 이들의 스트레스를 풀어주고 삶의 여유를 찾아주기 위해 광명 심포니 오케스트라는 직장으로 찾아가는 음악회를 열고 있습니다. 직장인 누구나 쉽게 듣고 감상할 수 있는 공연으로 구성해 직장 동료들과 함께 새로운 활력소를 찾도록 하고 있습니다. 문화적으로 소외된 지역과 낙후된 지역을 찾아가 작은 음악회를 엽니다. 때묻지 않은 이들의 소박한 마음과 아름다운 선율이 조화를 이루는 것 같다고 합니다. 클래식을 많이 접해보지 못했던 이들도 광명 심포니 오케스트라가 즐겁고 경쾌한 곡들을 연주하면 아주 즐거워합니다. 음악은 인간 누구에게나 통하니까요.
예, 제가 이렇게 취학 이전의 아이들과 음악회를 처음 감상하는 건데 이렇게 가족과 함께 감상할 수 있는 기회가 마련돼서 너무 좋고요.
네.
그리고 이제 챔버 오케스트라가 줄 수 있는 그런 그 아기자기한 레파토리가 편안하고 또 친근하게 다가와서 가족이 즐길 수 있는 좋은 무대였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특히 또 협주곡에서 솔리스트들이 실력이 되게 좋았고요.
네.
그리고 이제 모차르트랑 하이든의 해학과 더불어 20세기 음악을 쉽게 접할 수 없는데 20세기 음악의 해학과 같이 비교해서 큰 주제를 삼아주셔서 이해가 너무 잘 됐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광명 심포니 오케스트라는 새해 초에는 신년음악회, 초봄에는 신춘음악회, 5월에는 가족음악회, 여름방학에는 방학맞이 청소년 음악회, 10월에는 가을 정서에 맞는 음악회 등 정기적으로 연주회를 갖습니다.
아이들이 공연을 좋아해서 분당에서 여기까지 30분 거리로 왔는데요. 너무 좋은 공연이었고 주말 저녁이 즐겁고 좋았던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이들 청중들과 함께 음악으로 대화를 하는 상대는 바로 연주자들입니다. 연주자가 무대에서 연주를 할 때 가장 행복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연주할 기회가 많은 연주자는 행복합니다. 연주자가 무대에서는 기회가 많으면 많을수록 기량도 크게 늘어난다고 하네요.
국내에서 음악대학을 나와도 이렇게 취직을 할 수 있는 자리가 많지 않은데요. 제가 이제 이 단체에서 일함으로써 어려운 곡도 또 초연으로 할 수 있는 곡도 해보면서 개인적으로 기량 향상도 되고 굉장히 공부가 많이 되는 점이 있습니다. 또한 저희 단원들하고 좋은 유대관계를 가지면서 이렇게 좋아하는 음악으로 일을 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고 참 저에게는 큰 보람인 것 같습니다.
연주자들은 무대에서의 실수를 줄이고 완벽한 하모니를 만들어내기 위해 연습을 많이 합니다. 개인적인 연습과 함께 단원들과 리허설을 합니다. 악기에서 아름다운 선율이 나오기까지, 그리고 많은 연주자들이 하모니를 이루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노력이 있어야 하는 것인지 보통 사람은 잘 모릅니다. 특히 음악에서의 탁월함은 수없이 많은 반복과 연습의 결과라고 하네요. 광명심포니오케스트라 단원들도 이렇게 계속 연주 실력을 키워왔고 이제는 어디 내어놓아도 뒤지지 않는 중견 오케스트라로 성장했습니다.
우선적으로 지금까지는 이제 공모사업이라든지 또는 이제 중앙정부의 지원이라든지 지자체의 지원이라든지 이러한 어떤 한계적인 상황이 분명히 있는데, 앞으로는 기업들과 또는 뭐 예를 들어서 경제인연합이라든지 또는 뭐 다양한 그 의사협회라든지 이러한 어떤 다양한 구조들을 가지고 지금 진행을 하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 그런 쪽에서는 나름대로 자신이 있고 아마 잘 되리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광명심포니오케스트라는 클래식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먼저 다가가 클래식의 아름다운 선율을 전해주면서 이들에게 즐거움을 주고 클래식이 이들 사이에서 뿌리를 내릴 수 있게 하는데 크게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